근데 좀 괜찮을 것 같지? 뭔가 내랑 잘 딱 될 것 같지 않나? 아, 이거 버즈. 아, 저 오리지널 에그 단품 하나랑 세트 하나 이렇게 주세요.
네, 세트.
뭐 해야 되나? 뭐 사야 되나?
파 사자, 일단 파. 응.
이거 잘 사와봐. 보고 있어.
네. 내가 한번 삶으면 잡내가 좀 덜 날 거야. 숟가루 있지?
응.
사지 마.
사지 마. 이렇게.
다음에 어때?
그럼 나는 이거.
그거 사.
살짝 먹어.
어떻게 한 거야?
응?
어떻게 부은 거야?
내가 차근차근 쌓았지.
저 제대로 펴져 있나?
지금이 더 맛있대야지.
그때가 진짜 맛있었다 이 말이지.
그때가 더 맛있었다고?
그때가 진짜 맛있었다 이 말이지. 그게 어떻게 그때가 더 맛있었다고 이게 될 수가 있는데.
그때는 지나갔으니까 이제 지금이, 그때도 맛있었지만 지금이 더 맛있다 해줘야지.
웃으면 최고?
<laughs>
딱 여기까지 괜찮아. 그냥 했다고 하셔서 이게 괜찮아. 근데 내가 말하는 문제점은 뭐냐면은 한다고 하셔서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했네 이거 솔직히.
부담 없이 시트러스 향이 되게 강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뿌릴 수 있겠더라고요.
<laughs> 이겠더라고요.
또한 지속력은 한 4시간에서 5시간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가
아니 내가 말을 어떻게 했지? 내가 수영했다고 말해볼게.
카메라. 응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오세요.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이소. <laughs>
부산으로 어디서? 안녕. <laughs> 안녕. 오늘은 닭볶음탕 만들어 봤는데 별거 아닌 것 같다. <laughs> 그래서 재밌게 봤는지 잘 모르겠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다시 일상으로 찾아올게요. <laughs> 주말 잘 보내고 안녕. <laughs> 안녕. 오늘은 요리를 해봤는데 그래도 나름 맛있게 돼서 저녁 잘 먹은 것 같아요. 별거 없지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안녕.